ນີ້ເປັນບັງທີ່ວ່າງານ strike ຊຶ່ງ one strike one ball.
안녕하세요. 피바 삼콘의 피바썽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좀 뜻깊은 곳을 가고 있는데, 자, 그 뜻깊은 곳이 어딘지 제가 피바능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자, 피바능 나와주세요. 네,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아, 저희는 지금 어, 라오스 최초의 그 야구장을 저희가 보여드렸잖아요. 어, 그 이제 야구장이 탄생하기 전에 선수들이 연습하던 연습장, 네, 라오 브라더스 야구 연습장을 갑니다.
자, 근데 단지 그냥 연습장만 가는 게 아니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또 어떤 이유가 있죠?
아, 어, 지금 어, 현재 여기 라오스 시- 현재 시간으로 지금 월요일 어, 오후 다섯 시인데 지금 주말에 야구장에서 지금 야구 경기가 대회가 지금 있죠. 그게 이월 말까지 계속되고 있어서 선수들이 매주 월요일 날 이제 쉽니다. 주말에 이제 야구 경기를 하고 월요일 날 쉬고 화요일부터 또 다시 연습을 하고, 그래서 이 월요일 시간에 선수들 중에 이제 뭐 영상 편집이라든지 동영상 이제 뭐 만들고 싶고 유튜브를 하고 싶고 그런 친구들이 있다고 해서 그 친구들한테 이제 영상 편집하는 거, 사실 저희도 초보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 정도는 되는 것 같아서 그 친구들에게 이제 영상 편집하는 거를 가르쳐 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저희가 그렇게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친구들도 아마 곧 유튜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영상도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일 교시입니다. 일 교시. 첫 번째 시간인데 가서 우리 친구들 만나고 야구장도 한번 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한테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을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제 보시는 곳, 이게 어, 라오 J 브라더스라고 해서 어, 이 선진 야구를 우리 라오스에 보급을 하기 위해서 연습장을 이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라오 J 브라더스가 지금 현재 실제로 여기서 훈련을 하고요. 어,
이분 누구시죠?
아, 어, 만수바보. 어릴 때 상대팀 선수로 나왔기 때문에 항상 응원석에서 이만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면 만수바보! 만수바보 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게 너무 야구 발전을 위해서, 라오스 야구 발전을 위해서 훌륭한 일을 해주셨는데 제가 어릴 때 그렇게, 어, 응원을 그렇게 한 걸 정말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요 안에 들어가면 오늘 배우는 학생들이 아, 몇 명이 왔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한번 학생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어서오세요. 네, 커피. 네. 네.
안녕하세요. 이거 진짜 이만수 감독님 사인. 네.
이거, 어? 어.
당신 당신 거 아이디어 쓰면 안 돼?
어?
내 거 아, 아이디어 틀리다고 나와.
어. 이거?
왜 그러지?
아이고, 미친구가. 그래서 오늘은, 어, 비디오 컷.
자르는 거야?
네, 자르는 거.
아, 비디오 짜, ตัด แล้ว 어.
어, 딱, 어. 그리고 음악을 집어넣는 거.
다 เข้าห้องแข่ง
이제 글씨 쓰는 거.
키, 아, เขียนหนังสือ ลงใน เขียนหนังสือ
음. 그렇게, 예. 그 정도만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저희가 다니면서 친구들 하는 거를 또 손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를, 어.
아니 ของ แล้ว ใส่วิดีโอตัดแล้วได้กับ그냥 เข้าห้องแต่งกับเขียนหนังสือวิธีพักจะลงแล้วพอเข้าใจแล้ว
할 때 정말 많은 기능들을 덧붙일 수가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동영상에 그림 넣는 거,
ใส่คุ
또 동영상에 소리 넣는 거, 이런 것들 소리 모양이에요.
เสียง ตั้ง ตัวละคร
어, 비디오. 지금까지 찍었던 샀고 다음 버튼에 엄마 핸 클릭해 볼게요. 비디오는 비디오를.
음, 예.